네, 어쩌다 보니 9시 10분이 되었어요. 15분 시간씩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저희 오늘 8시부터 10시까지 버스킹 진행하도록 한 팀 블라스트라고 하고요. 네, 평일 버스킹 오늘 멤버 15명 중에 5명밖에 못 왔습니다. 오늘 3분의 1밖에 못 왔으니까 그만큼 힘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 소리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옆에 있는 분들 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은 봤지만 나 오늘 여기 와서 즐기고 있으니까 조금 걱정하지 말고 여기 있는 스트레스 몽땅 풀고 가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른쪽부터 오늘 자기소개 오랜만에 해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팀블라스트 마이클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블라스트에서 큰 키를 담당하고 있는 현진입니다.
와우. 나온다. 빨리 준비해 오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스트 보컬, 오, 꺼졌어! 메인 보컬 가온이라고 합니다.
우! 준비해 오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스트에서 금쪽이를 맡고 있는 장혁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라스트 대표를 맡고 있는 정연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이제 50분 정도 남았는데 50분 동안 저희 오늘 진짜 솔로쇼로 다 많이 많이 힘차게 달려볼 테니 아는 곡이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아니면 모르더라도 너네 잘하고 있다 하시면 박수 쳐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가도록 합시다. Let's go! 첫 곡은 우리 혁진이가
Let's go.